자, 132쪽의 예제 1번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일단 첫 번째 하셔야 되는 게 뭐다? 원을 일반형으로 바꿔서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반드시 유추를 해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오른쪽에 있는 개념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두 번째가 점직선이라는 공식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점직선에 대한 길이를 뭐라고 정의했었냐면 distance D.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문제를 풀면서 나중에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크기인데요. 자, 원이 세 개가 있어요. 어머, 얘는 찌그러졌네. 자, 어머, 또 찌그러졌네. 다시 한번 더 할게요. 자, 방금 전에 해봤었어, 그죠? 자, 요놈, 요놈, 자, 요놈인데, 자, 일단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반지름 표시하겠습니다. 자, 반지름이죠? 파란색으로 반지름이고요. 자, 이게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겠습니다. 반지름. 자, 이렇게 일단 확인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D라는 거. 자, 중심. 자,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인 얘가 지금 D가 되겠죠? 자, 얘는 이 길이가 그대로 또 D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길이가 D가 되겠죠. 자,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기억하셔야 하는 게 있는데, 결론을 얘기하면 얘는 지금 D가, 자, 거리가 어때요? 더 멀죠? 얘는 거리가 같고요. 얘는 거리가 더 짧죠? 자, 연애할 때 생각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연애할 때 거리가 짧으면 그래도 최소한 두 번의 기회는 주세요. 알았니? 몇 번 만납니까? 두 번 만나게 되고요. 그러니까 실근은 두 개입니다. 자, 그리고 D는 R. 실근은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게 되고요. 접한다라는 말도 사용하게 되고 중근이라는 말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 세 개를 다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거리 쪽. 자, 얘는 만나 안 만나? 거리가 멀면 못 만나죠. 그러니까 얘는 만나지 않는다 할 수도 있고 실근이 없다 또는 뭐 허근이 가진다. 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자, 일단 이 부분을 아시는 상태에서 문제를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문제풀이입니다. 자, 응애응애 따라오세요. 반의 제곱, 반하면 2, 마이너스 2분의 5입니다. 자, 제곱 얼마? 플러스 4분의 25. 자, y 값은 지금 응애응애가 없어요.
아이고, 플러스 4분의 25가 아니고 마이너스 4분의 25였고요. 그 다음 y는 그냥 그대로 적어주시고 얘 그대로 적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최종적으로 결론을 맺겠죠. Y제곱은 4분의 25 플러스, 자, 지금 요 둘 이쪽으로 넘어왔어. 자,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됐고요. 4분의 25, 4분의 12니까 4분의 얼마입니까? 37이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반지름까지 잡고 가야 돼. 자, 반지름 얼마니? 반지름. 아, 여기에 루트 씌우면 되죠? 4분의 루트 4분의 37이니까 2분의 루트 37. 여기까지 먼저 와놓고 문제 풀어야 돼, 얘들아. 오케이. 자, 이제 중심 한번 잡아보자. 자, 이제 두 번째 파트가 밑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중심 뭐였어? 2분의 5, 얼마? 0이죠. Y 홀로 있잖아요. 그지? 그리고 직선은, 자, 직선 1로 끌고 와서 일반형으로 만들겠습니다. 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 자, 점직선 사이 거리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해야 돼요. 계수제곱입니다. 뭐라고? 계수제곱이야. 자, 1의 제곱 1의 제곱이고요. 2분의 5하고 0이 들어가면서 절대값 2분의 2분의 7 이렇게 나와. 자, 불편하게도 나온다. 루트 2분의 2분의 7 얼마야? 자, 번분수 2루트 2 안에 거는 밑으로, 바깥 거는 7로. 자, 이제 결론만 얘기할게요. 누구누구만 대소 비교하면 되겠습니까? 응? 누구누구만 2루트 2분의 7이라고 하는 요 거리하고요. 누구? 반지름 2분의 루트 37이라고 하는 요 녀석 둘의 이제 대소 비교를 하려면 양변을 제곱하는 게 편하죠. 얘는 뭐 판별식으로 문제를 출제했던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 말했던 거 명심해야 돼. 머릿속을 하나로만 풀이 과정을 기억해야 돼요. 알았어? 어허. 자, 그래서 마무리를 한번 해드리면 양변 제곱하면 8분의 49고요. 얘는요 4분의 37. 즉 두 배 하면 누가 더 크겠어? 얘가 더 크죠. 자, 거리가 짧으니까 몇 점에서 만난다? 아, 두 점에서 만나게 되더라. 자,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